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자, 베켄바우어가 새로 나왔습니다. 베켄바우어. <clears throat> 자, 베켄바우어 감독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베켄바우어는 역기는 팔십. 어, 뭐 이거 역기 쓸 사람은 없을 것 같고요. 롱볼이 팔십구입니다. 자, 롱볼로 나온 감독이죠. 어, 자, 육성 유형은 수비형, 아, 수비 선수들 경험치가 사백 퍼센트 증가되고요. 자, 골 결정력과 킥파워가 부스터되는데, 와, 너무나도 매력적이죠. 어, 골결과 킥파워는 공격수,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센터 미드필더까지. 아니다, 수비형 미드필더까지도 괜찮은, 어, 저는, 어, 괜찮은 부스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수비들에게는 전혀 쓸모가 없는 저는 부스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뭐 수비가 킥파워가 약해서 전방까지 골을, 볼을 못 찹니까? 어, 아니죠. 아, 아니다. 근데 골 결정력 의미 있을 수 있겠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 오피셜은 아니지만 그 헤딩 능력치가 있고 골결 능력치가 있잖아요. 근데 골결이 낮은데 헤딩 능력치만 좋다? 그것보다는 골결도 높고 헤딩 능력치가 같이 높아야 어, 헤딩이 잘 들어간다는 그런 루머도 있었거든요. 그 루머가 사실이라면 이 골결은 수비에게도 좋은 거야. 그죠? 어. 하지만 킥파워는 진짜 수비에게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 어, 골결이 수비에게도 코너킥 할 때, 헤딩 이렇게 딱 할 때, 어? 고를 때도 어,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어, 그 루머가 사실이라면. 어, 조심스럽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베켄바우어 어쨌든 저는 어, 꽤나 꽤나 매력적인 부스터 같아요. 어, 수비에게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지만 어, 아주 딱 뭐야 제가 좋아하는 능력이거든요. 골결과 킥파워. 크, 매력적이야. 음. 하지만 롱볼을 쓰는 분들이 별로 없다. 롱볼은 어... 롱볼이나 한번 해볼까? 터키리그 올법하고 노이어 십 분 만에 나왔네요. 좋아할지. 와, 노이어, 아이고, 노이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베켄바우어 어쨌든 요렇게 나왔습니다. 롱볼 한번 써볼까 이거? 윙백 면도날 크로스 킥파워 높으면 좋을까요? 면도날 크로스 킥파워. 근데 면도날은 가까운 곳에서 해야만 면도날이 발동되기 때문에 킥파워는 그렇게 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pinpoint가 조금 킥파워에 영향을 받겠지만, 아, 킥파워 일 차이가 또 얼마나 있을까 싶기도 해요. 킥파워 일 차이 때문에 내가 원하는 선수까지 도달이 안 된다? 그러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어, 개인적으로. 근데 슛을 할 때 킥파워 일 차이로 이제 그 시스템상 어, 일 차이 때문에 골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는 그래도 좀 있을 수도 있고, 이거 그냥 개인적인 생각. 어.
자, 베켄바우어 어쨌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롱볼, 롱볼, 롱볼 감독, 롱볼 감독. 롱볼 하려면은 어, 헤딩할 만한 선수 무조건 필수긴 하죠. 롱볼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오늘? 아! 나 샀어, 여러분들. 나 롱볼 샀어. 오천 원 썼어, 여러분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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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금 썼다, 여러분들. 롱볼 가자, 오늘. 오늘 베켄바우어 한번 써보자.